운동에 <laughs> 호흡 소리가 그렇게 큰지 모르겠어요, 진짜. 춤도 아닌 것이 도대체 무슨 운동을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. 돈 주고 몸 망가지러 왔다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. 또 저 이상한 움직임으로 또 운동은 또 엄청 길게 일 년치 헬스비 하루에 뽕 빼요 아주. 운동량에 비해서 배는 엄청 볼록하게 나와 있어요. 이 순간만큼 관절 아픈 것도 모르고 청춘이에요, 청춘. 와, 진짜 몸 좋아졌다.
어, 야, 오늘 운동 지대로 됐어, 진짜로. 야, 배가보쌈으로 오늘 족발에다 딱 소주 대병 딱 먹어야지 단백질 보충 될 것 같아. 운동 후에는 족발이지. 어? 단백질 많잖아, 돼지고기. 오케이. 배가보쌈으로 let's go.
본인이 이두 정확하게 풀 가동 범위가 나오는 무게를 아셔야 돼요. 무작정 막 하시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저는 십 킬로그램거든요. 풀 가동 범위. 하나, 둘,
이렇게 하면은 진짜 관절 다
정확하게 이두만 쓰셔야 돼요, 진짜. 셋, 넷. 보시면은 딱 진짜 이두만 잘 쓰면서 하고 있죠. 진짜로 앞에 총 운동하면은 허리 다 나가고 오히려 병원비만 더 많이 나와요. 차라리 그 돈으로 좋은 선생님한테 피티 받으시는 거 추천하고, 운동 끝나고 돼지고기는 단백질이 없어요, 여러분. 진짜로. 그러니까 차라리 순살치킨 드시면은 그나마 좀 더 괜찮으실 거예요. 그리고 술 먹, 운동 후에 술 먹으면은 다음날 운동 수행률이 확 떨어져요. 그러니까 간은 이제 근육도 생성해야 되는데 이제 가용성 분해까지 해야 되니까 이게 오히려 운동하고 건강이 더 안 좋아질 거예요. 그러니까 참고 오늘 하셔서 꼭 정확하게 이두 운동 말씀 여러 번 드셨으면은 아, 진짜 헬스는 정확한 자세로 하셔야 돼요. 무작정 무게를 올리시면 안 돼요, 진짜. 가동 범위를 할 수 있는 무게까지 가고 거기서 훈련을 다 하시고 올리시고 복근을 키우시는 거예요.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